원 경제TV 대박뉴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가스 모듈 구매 50% 할인을 75% Cash와 25% ONE으로 결제하는 내용을 공유하여 드리겠습니다. 시스템 wallet 가스에서 모듈로 구매하는 방법입니다. Starter 코드 구입하는 방법과 동일합니다. Gift code로 받아서 원 있는 계정에 redeem하는 것입니다. 적용 대상은 배포된 계정, 즉 각 계정 소유자는 할인된 가격으로 모듈을 구매할 수 있지만 배포된 계정만 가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매 수량에 제한이 없습니다. 코드 유효기간은 3개월이며 가스 사용 시간은 무제한입니다. 예를 들어 가스 100개 모듈이 80유로에서 배포가스 100개 모듈은 40유로입니다. 결제 방법은 75% cash는 30유로와 25% 10유로는 ONE으로 결제를 하는 것입니다. 원 경제TV 대박뉴스에서는 가스 모듈을 50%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정보를 공유해드렸습니다. 항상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